요즘 농촌 마을마다 축사를 놓고 곳곳에서 갈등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축산 농민들의 생존권과 쾌적하게 살고 싶은 이웃의 생활권이 맞서는 건데 법적 공방으로 치달을 정도로 심각합니다. 갈등의 현실, 김윤미 기자가 집중 취재했습니다.
양돈단지가 자리 잡은 논산의 한 마을. 곳곳에 불쾌한 냄새로 못 살겠다는 팻말과 분뇨로 퇴비를 만드는 공장문을 닫으라는 현수막이 즐비합니다. 인근 세개 마을 주민 수백 명이 이십 년 넘게 참아온 돼지농장과 분뇨공장의 악취를 더 이상 못 참겠다며 행동에 나선 겁니다.
정말 숨이 컥 막혀요. 그리고 막 그, 그러니까 비상하는 그 냄새들, 쾌쾌한 그런 냄새들이 아무튼 뭐 마을 전체 진동해가지고.
주민들은 공장을 운영하는 축협이 최근 시설을 현대화했는데도 악취는 여전하고 전북 군산 지역 분뇨까지 마을로 들여와 공존이 불가능한 지경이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냄새 안 나게끔 하고 딴 데로 이전을 아니면 주민 이전을 시켜달라 이거요.
축협 측은 악취 저감 시설을 강화해 큰 문제가 없다고 맞서고 있습니다.
저감시키기 위해서 기술적으로 뭐 이런 부분 총동원을 한 거죠, 지금. 백 퍼센트는 못 없애죠. 그게 백 퍼센트는 안 되고요.
가축을 길러 생계를 잇겠다는 농민 생존권, 그리고 쾌적하게 살고픈 이웃의 생활권 충돌은 법적 공방까지 치닫고 있습니다. 십촌인의 친인척이 모인 한 집성촌에선 이웃들이 축사로 이어지는 길 일부를 사들인 뒤 파손해 통행을 못하게 만들었습니다.
돼지를 먹여라 이거요. 먹이는데 냄새를 안 나게 해줘라. 피해가 안 가게.
결국 농장주가 이웃들을 법적으로 고소해 검찰이 벌금형으로 약식 기소한 겁니다. 이런 갈등은 최근 빠른 속도로 도시화가 진행 중인 세종시와 충남 내포 신도시에서도 반복되고 있습니다. 주민 생활권을 보호한다며 자치단체마다 최근 주택가에서 더 멀리 떨어져 소나 돼지를 기를 수 있게끔 거리 제한 기준을 강화했습니다. 대전은 전체 면적의 팔십칠 퍼센트, 세종시 팔십사 점 사 퍼센트, 충남 논산시는 구십구 점 칠 퍼센트가 가축사육 제한구역인데 문제는 기존 축사는 적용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농가 의식적, 농가가 내가 그 주민들한테 피해를 안 입혀야 되는 의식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의식 개선을 노력을 교육도 시키고.
냄새가 코를 찔러 행정기관에 신고해도 처벌을 못하는 느슨한 법적 장치도 문제입니다. 악취 방지법이 있지만 배출 허용 기준이 열다섯 배로 희석했을 때 문제가 없으면 상관없어 실제 이를 초과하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십오 이상이 거의 넘지 않거든요. 그러면 행정적으로는 사실 조치할 것은 어렵습니다. 그런데 이제 주민들은 실제 이제 악취 피해를 호소하고.
여기에 정부가 내년 삼월까지 한시적으로 전국의 무허가 축사를 양성화시키는 정책을 추진해 갈등의 불씨는 줄어들 기미가 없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유미입니다.